아니, 팀장님, 오늘 친구분과 점심 식사는 즐거우셨나요?
아니요, 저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.
아니, 어째서죠?
제 친구가 제 비밀을 떠벌이고 다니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.
아, 비밀을 과장해서 말하고 다녔군요.
네, 그렇더라고요.
죄송하지만 떠벌이다는 틀린 말이에요.
그렇다고요?
방금 전 팀장님께서는 팀장님 친구분이 이야기를 과장하여 늘어놓았다고 말씀하셨는데요. 이 경우에는 떠벌이다가 아니라 떠벌리다라고 해야 맞습니다. 떠벌이다는 굉장한 규모로 차리다라는 뜻으로 사업을 떠벌이다 라고 할 때 맞습니다. 팀장님, 다신 틀리지 마세요.